옛날 옛날 아주 옛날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금강산도 식후경 <laughs> 위하여. 예.
위하여. 네. 봉쥬르. 최정화의 랑데부입니다. 오늘은 여기 이 좋은 날씨에 헝가리 대사관저에 대사님 만나러 왔습니다. 다 같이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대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관저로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대사님 소개 간단하게 한 말씀 해주세요.
저 헝가리에서 직접 왔습니다. 십몇 년 동안 제가 부다페스트 대학교 한국학과 학과장으로 활동했고 제가 이 자리에 임명하게 되었습니다.
한국말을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는지 그 좀 비결을 우선 여기서 공개해 주실까요?
한국말 공부한 지 좀 오래됐습니다. 저 바로 1990년대 그 당시에 대학 다녔을 때 제 전공 역사학하고 국제정치학이었고 한반도 역사에 관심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 당시에 부다페스트에 한국학과하고 한국학 과정이 없어서 한 연세가 있으신 헝가리 교수님으로부터 한국말 공부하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제가 한국국제교류재단 장학생으로 연세대 한국어 연수로 오게 됐습니다.
네. 정말 한국말 너무 잘하시고요. 그리고 사모님께서 한국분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결혼하신 지는 어느 정도 되셨어요?
그것도 한 20년 됐습니다. 제 와이프가 헝가리 말을 헝가리 사람처럼 잘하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 헝가리 말로 얘기하고 내 와이프가 애들한테 얘기할 때는 꼭 한국말로 얘기하고 애들한테 제가 얘기할 때 꼭 헝가리 말로.
네. 네.
그래서 우리 아들 셋이가 한국말을 자기 아버지보다 훨씬 더 잘합니다.
네. 어머. 대사님이 생각하는 한국 문화하고 헝가리 문화의 차이는 어떤 게 있을까요?
옛날 옛날 아주 옛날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우리 헝가리 사람들은 400년 전 그 아시아에서 말을 타고 천천히 유럽 쪽으로 이동했습니다.
<laughs> 시절, 네. 네.
예, 그래서 원래 우리도 아시아 민족들이었고 우리도 한국 사람들하고 똑같이 아주 가족적이고 예를 들면 성명 아시아 사람들하고 똑같이 먼저 성을 쓰고 그 다음에 이름을 붙여요.
성을 쓰고?
예, 주소도 아주 비슷한 순서로, 예, 같은 순서로 써요.
네. 와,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헝가리 사람하고 한국 사람하고 사고방식, 먼 친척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먼 친척이라고, 예, 먼 친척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또한 음식 문화도 비슷비슷합니다.
가장 그 대표적인 음식은 어떤 거고 그 음식이 혹시 한국 음식하고 닮은 게 있는지.
기본적으로 헝가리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하고 똑같이 저기 돼지고기, 소고기 아주 좋아하고 매운 고춧가루, 매운 고추도 아주 좋아하고 예, 파프리카, 파프리카.
아, 그 파프리카 고추라는 거.
그리고 가장 좀 대표적인 헝가리 음식이 한국 분들은 굴라시 수프, 굴라시 수프라고 불러요.
네. 네.
그 우리식 저기 발음으로 구야시, 구야시 수프.
아, 굴라시가 아니라 구이아시.
예, 아주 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육개장, 한국 육개장하고 비슷한, 예, 재료도 좀 비슷하고, 예, 한국 육개장하고 아주 비슷한 수프입니다.
육개장하고 비슷해요. 네. 네.
가장 유명한 특산품이 바로 와인입니다. 헝가리 와인 문화가 아주 깊은 역사를 갖고 있고, 헝가리 같은 경우에는 기후가 아주 좋아서 포도주 생산 사업에 기후가 아주 좋습니다. 가장 유명한 헝가리 포도주 지방은 바로 토카이 지방입니다. 그쪽에서 생산하는 화이트 와인이 바로 토카이 와인이라고 합니다. 한국 속담 한 가지 있습니다.
네.
그거는 바로 금강산도 식후경이다. 예, 그래서 우리 토카이 와인하고 토카이 와인에 잘 어울리는 포도주 안주 보가처도 준비했습니다.
와.
예, 우리 와이프하고 같이 준비했습니다.
와. 와, 사모님께서 토카이 와인하고 같이 어울리는 디저트까지 같이 가져다 주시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사모님.
예. 그리고 보가처라고 하면서, 예, 드셔보십시오.
네. 보가초. 와, 보가초는 이게 위에 있는 거는 대사님 치즈인가요?
예, 치즈 있고, 그리고 세삼씨 들어 있습니다.
네. 깨.
맞아요. 예.
헝가리를 위하여?
예.
네.
헝가리 말로 이렇게 건배할 때 egészségedre, egészségedre 이거 무슨 뜻이냐면 당신 건강을 위하여.
네. 네. 오케이.
예, egészségedre.
에게시게.
예, 잘하셨습니다.
네. 한국말로는 뭐라 그러죠?
위하여. 예.
위하여. 네. 아, 대사님 감사합니다.
예. 포도주뿐만 아니라 헝가리의 또 가장 유명한 특산품이 바로 헝가리 도자기입니다. 그 가장 유명한 헝가리 도자기 브랜드는 헤렌드라고 합니다. 헤렌드는 동네 이름이고 그 부다페스트에서 서남쪽 방향으로 떨어져 있는 동네입니다. 그쪽에서 19세기 초부터 도자기 공장이 운영합니다. 그래서 헝가리하고 유럽의 가장 좀 인기가 있는 도자기들을 생산하는 공장이고 그 지방을 제가 관광 상품으로도 추천해 드립니다. 부다페스트는 아주 깊은 역사를 갖고 있는 도시고 특히 부다 왕궁으로 올라가면 수백 년 역사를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부다페스트뿐만 아니라 저기 서남쪽에 떨어져 있는 헤이비즈라는 동네, 그 바로 발라톤 호수 옆에 있는 동네에서 아주 유명한 온천 하나 있습니다.
아, 예.
헝가리 같은 경우에는 온천 문화가 아주 깊은 역사를 갖고 있고, 관광객들은 독일, 러시아, 일본 관광객들도 저기 헝가리 온천들을 아주 좋아합니다.
일본 사람들도 정말, 지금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갑자기 그 브람스의 헝가리 무곡이 떠오르는데요. 헝가리 사람들도 댄스, 춤 좋아하고 많이 하나요?
헝가리 사람들은 댄스하고 춤을 한국 사람들하고 똑같이 좋아합니다.
네.
그 옛날 옛날 우리도 아시아 민족들이니까 우리는 먼 친척들이니까 춤하고 저기 노래가 이렇게 인기가 많습니다.
네.
대한민국 헝가리 외교 수립 30주년 기념으로 작년 12월 달에 헝가리 문화원이 바로 저기 명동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부터 헝가리 문화원이 있으니까 그런 기회가 많을 겁니다.
저기 이렇게 책이 여기 이렇게 세 권이 있는데요. 특별히 좀 설명해주고 싶은 책이 있으면 좀.
제가 이 사진집을 바로 외교 수립 30주년 기념으로 작년 준비했습니다.
네. 30주년. 네. 의미가 있는 예.
의미가 있는 사진 몇 가지 찾았습니다.
와.
그 아주 대표적인 한국 무용가 최승기 선생, 최승기 선생하고 자기 딸 안성기 선생의 그 부다페스트에 찍은 사진입니다.
예. 최승희 선생. 예. 와. 이 사진 우리 다 같이 봤으면 좋겠어요. 와, 네. 예.
그래서 이 사진집을 제가 교수님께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대사님, 마지막으로 대사님이 항상 생각하고 가장 좋아하는 한국어 표현 어디 하나 있으면 소개해 주실까요?
예.
네.
하면 된다. 안녕히 가십시오.
아리아또, 안녕히 계십시오.
예.
아리아또.